자, 계속해서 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월 2일입니다. 당사 직원 박성실에 대한 단기대여금 300만원은 상환기간이 2021년 9월 30일이다. 입니다. 이것도 뭐 문제는 크게 뭐 어려울 게 없죠. 크게 어려울 건 없어요. 단기대여금 회계 처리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박성실에 대해서 이제 뭐 회사에 돈을 빌려줬어요. 단기대여금. 차변에 이렇게 되어 있겠죠. 근데 상환기간은 이게 제일 중요한 키워드예요. 그러니까 즉 11월 2일이면은 2020년 11월 2일에 빌려줬는데, 11월 2일에 빌려줬는데 이 상환 일자가 2020년 아니죠. 2020년 아니죠. 왜냐면 제가 잘못 적었어요. 왜냐면은 2020년이 아니고 이 문제는 그 올해 2월달 시험본이기 때문에 2019년으로 적용합니다. 2019년 11월 2일이죠. 그러면은 1년 이내에 단기대여금 적용하려면은 2020년 11월 1일까지가 1년 이내가 적용이 돼요. 그런데 실제 이 문제에서 상환기간은 언제냐면은 2021년 9월 30일이에요. 그러니까 즉 1년을 훨씬 넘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장기로 변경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현재 지금 단기대여금 되어 있는 부분은 상환기간이 그 1년을 초과하기 때문에 장기대여금으로 변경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것도 계정 과목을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똑같이 일반 전표 입력에서 11월 2일 여기 되어 있는 차변에 단기 대여금 되어 있죠. 그래서 상환일은 2021년 9월 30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1년을 훨씬 넘죠. 2019년 기준으로. 그래서 이거는 장기 대여금에서 변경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단기 대여금에서 장기 대여금을 해가지고 계정 과목만 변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는 어렵지 않죠. 문제는 어렵지 않은 문제예요. 그러니까 즉 10월 25일에도 계정 과목만 변경하는 문제였고 11월 2일에 대한 문제도 계정 과목만 변경하면 되는 그러한 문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문제 4번은 이제 여기까지 하고 다음 결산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